안녕하세요. 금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주제는 2023년 한 해 동안 어떤 일이 생기게 될까요? 전체적인 운의 흐름 한번 볼게요. 자, 빨간색 카드, 초록색 카드, 노란색 카드, 파란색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. 하나, 둘, 셋. 빨간색 카드 볼게요. 힘 카드인데요. 기적의 힘이 솟는 카드입니다. 당신은 마음의 변화가 클 것으로 생각되네요. 생각이 커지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내공도 쌓이고 성숙되는 시기입니다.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정신적으로 신경 쓸 게 많더라도 금전운이 좋은 시기인 만큼 신중하게 행동하고 판단한다면 득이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네요. 주변을 잘 아우르는 힘과 지혜가 있는 당신은 결국 원하는 것을 성취하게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희망찬 새해의 시작입니다. 응원의 메시지 한 장 볼게요. 운수 대통입니다. 초록색 카드 볼게요. 데스 카드인데요. 인생의 끝과 시작을 알리는 카드입니다. 죽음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알리네요. 당신은 과거와 단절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2023년이 될 듯 하네요. 아픔은 경험하겠지만 새로운 방향을 찾아야 할 듯 하네요. 다시 기회는 찾아옵니다. 다시 태어나는 한 해입니다. 힘들고 어렵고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지만 이럴수록 정신 바짝 차리시고 끈질기게 살아나는 잡초처럼 인내가 필요한 한 해입니다. 변화가 꼭 나쁜 건 아닌 거 아시죠? 당신은 반드시 아픈 만큼 좋은 소식이 많은 한 해입니다. 희망찬 새해 출발입니다. 응원의 메시지 한 장 볼게요. 만사 형통입니다.
노란색 카드 볼게요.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. 당신은 수레바퀴가 굴러가듯 상황의 변화가 일어날 듯 하네요. 다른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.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듯 하네요. 새롭게 알게 되는 경험이 생길 것 같아요. 당신은 긍정 에너지를 받는 한 해인 만큼 시간도 잘 활용하시고 바쁜 만큼 건강도 챙기세요. 2023년 당신은 수레바퀴는 원하든 원치 않든 긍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지만 결국 방향은 당신 자신이 결정하는 겁니다. 희망찬 새해 출발입니다. 응원의 메시지 한 장 볼게요. 재물 대통입니다. 파란색 카드 볼게요. 마법사 카드인데요. 당신은 대단히 바쁜 한 해가 될 것 같네요. 당신이 가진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것 같아요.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당신은 하시는 일이 성공적일 듯 하네요. 2023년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셨다면 실행에 옮기실 때입니다. 사교성도 좋고 자신감 넘치는 당신은 무지 긍정적인 한 해입니다. 무한한 지혜와 능력도 있으니 이루지 못할 것이 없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당신이 성취하는 바를 얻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. 희망찬 새해 시작입니다. 응원의 메시지 한 장 볼게요. 소원 성취입니다.